AI를 활용해서 만든 뭐 저작물 같은 경우는 워터마크, 인공지능을 사용해서 만든 거다라고 하는 어떤 표시를 하는 것이 의무화되어 있는 것이 좀 달라진 점인데요. 이렇게 되면 일반 시민들한테 AI를 좀 접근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신뢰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센터장님?
예, 저는 충분히 도움이 된다고 표기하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가장 큰 문제가 이제 저작권 이슈지 않습니까? 이걸 어떻게 어디서 표현, 어디서 인용을 했다 이런 부분들인데 사실 과거에 비하면 인지도가 좀 많이 개선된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저작권에 대한 이제 타인의 그런 콘텐츠를 잘 활용을 했다는 취지의 어떤 고지를 하는 건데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초반에는 많이 이제 좀 등한시 됐다가 이제는 많이 좀 그런 부분들을 많이 수용하면서 다양한 어떤 이제 교육이 포함되면서 많이들 이제 개선이 됐는데 문제는 이제 가이드라인이 명확치가 않습니다. 어디다가 이거는 몇 표시를 해야 될 거냐. 우리 이번 논문이나 글 쓰실 때 항상 출처 표시를 하는 것처럼 이제 영상은 사실 맨 앞에 보통 표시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뒤에다가 표시도 할 수도 있고 사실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제 AI 프로그램 만드시는 업체에서 이제 분명히 이제 또 얘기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저 이런 부분들은 구체적으로 밝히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왜냐하면 앞으로 이제 모든 이 순수 저작물이 이제 많이 사라지는 상황에서 2차 저작물들로 이제 많은 가공이 되고 영상을 제작하기 때문에 이런 구체적으로 어떠어떠한 타인의 그런 콘텐츠를 활용했다는 거는 명확하게 고지를 해준 상황에서 하는 것도 저는 신뢰도나 이런 콘텐츠의 다양성을 추구하는 데서 상당히 괜찮은 그런 제도라고 봐집니다.